회전식 보관 캐비닛과 모던 침대 옆 테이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울리 하우스 아이엔에스 회전식 보관 캐비닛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이동식 탄창 캐비닛으로 침대 옆 테이블이나 침실 롤러카트로 활용할 수 있어요. 현대 모로코 스타일의 외관과 유럽 및 미국 작품을 결합한 디자인이 돋보이죠. 롤러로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고 맞춤형 설치 방법으로 다양한 공간에 적합해요. 모델 번호는 더블유에이치에스 육일오예요. 이 제품은 화장품이나 다양한 물건을 정리하기에 최적이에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울리 하우스 아이엔에스 회전식 보관 캐비닛 어떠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침대 옆 테이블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침대 옆 테이블은 무선 충전 기능과 스마트한 두 개의 서랍이 있어요. 그리고 잠금 장치도 있어서 소중한 물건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단단한 나무와 극세사 가죽, 소결된 돌 또는 강화 유리로 만들어져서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다양한 기능 중에서 원하는 기능을 선택할 수 있어요. 센서 라이트, 유에스비 포트, 엘이디 조명, 무선 충전, 블루투스 스피커 등 다양한 옵션이 있어서 자신에게 맞는 제품을 골라보세요. 이런 멋진 침대 옆 테이블이 있다면 침실이 한층 더 세련되고 편리해질 거예요. 꼭 한번 살펴보세요. 이탈리아 화이트 나이트스탠드 침실 화이트 organizer, 심플한 침대 옆 테이블, 럭셔리 센터 메이크업, 작은 나치 티슈 가구. 이 제품은 현대 모로코 스타일로 디자인되어 있어요. 롤러는 없고 solid 컬러의 외관과 multiple 화이트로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립니다. 현대 미니멀리스트 작품의 모델 번호는 무블즈입니다. 이 제품은 아름다운 외관과 독특한 디자인으로 작은 항목을 배치하기에도 편리해요. 고객들은 판매자의 의사소통과 배송 서비스에 대해 만족하며 제품을 좋아하고 추천하는 리뷰가 많아요. 하지만 일부 고객은 제품이 손상되어 도착했다는 점을 언급하기도 했어요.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느낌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공간을 더욱 세련되게 꾸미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